잡아서 거의 보기 힘들어.
뭐 외눈박이도 안 보이고 호구도 안 보이고.
아까 외눈박이 막 작업하는 것 같은데.
내가 저번에 바위 위에 꼭대기에 올라갔더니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찾다가 돌연변이 우구가 있더라고. 돌연변이라고 써있어.
어?
그래서 어, 얘
어,
아, 그거?
발로 한번 찍히고 도망갔잖아 그냥. 바위 막 뛰어내리고 막 살아야 되니까 일단은.
치다가 피 안 나는 것 같아서 저도 그냥 왔어.
<laughs> 어, 발로 한번 막히니까 끝, 끝장이던데 뭐.
그 나무는 못 잡나요? 나무는 잡는 소리가 있던데.
어떤 거?
나무도 돌연변이 같은 거 있잖아요.
아, 몰라, 그, 오호는 다시 리젠 된다 그러던데.
나무?
좀 그랬던데.
음, 그 돌연변이 우- 우준한 정령?
그, 네, 그 칼페온산 정산 쪽에 있거든요?
어, 나무 정령 있어? 돌연변이도?
네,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잡을 수 있다 그러는 것 같던데.
그때 우리가 잡은 거 아니야?
그 돌연변이가 그 돌연변이 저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, 저거?
야, 그때 다, 거치야 니랑 나랑 아와형인가? 잡던 그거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?
그, 그런가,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어, 그거는, 그거는, 아,
그, 그거 같은데?
그거 존나 쉬운 거고, 그거는.
그거는, 그건 매, 매, 그 뭐냐, 쉬운 몹이고,
그게 쉬워요? 직각이 한 마리 뒤졌으니까
아니지, 그거, 뭐야, 소환사 우준한 나무정령 그거보다 쉽잖아. 뭐, 크로스 소환하는 것도 아니고, 그냥, 이제 뭐,
네, 그거보단 쉽지. 그치? 그거 쉽지.
걔가 허리 뚫리는 거 아니야? 그 뭐야 나무 나무 정령이 허리 뚫리는
아니, 체력이,
그것도 왠지 그럴 것 같은데.
체력이 너무 높, 걔네도 높아. 지식이, 없- 지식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프기도 아프고,
많이 아파요. 음, 많이 아파.
체력도, 셋이 다골 쳤는데도 그렇게, 그렇게 안 달 정도면,
바다제 몸뚱이 공격이 회피? 어, 뭐 해? 있구나. 어? 백 마리 안 잡았는데? 그? 뭔 소리야?
누가 이 새끼야.
어, 동영이요? 응. 일단 살려주고.
내가 할 차례인가?
혹시 인프족 하고 있는 거야?
그,
인프족 아니? 또랑아? 만사족 하시는 분.
뭐, 어떤 거요?
만사족 하는 사람 없어?
만사족이 뭐예요? 그냥 몹 잡고 있냐고요?
백마리 잡는.
이렇게, 어.
방금 만사족 어제 다 했는데.
나, 어, 나 지금 혼자 와가지고 칠십팔 마리, 팔십 마리 갖고, 이십 마리만 더 잡으면 된다. 이게 인프, 아, 이거는 저거구나. 적어주는 거구나.
그냥 그거 사냥꾼 징표 주는 거예요, 형님.
음, 음.
가자, 나는 다 했다. 금수랑 저놈이 내가 해하려고 한 마리 잡으니까 막 뺏기 싫어가지고 막 자리 찾으라고. <laughs> 용 쓴다, 용 써.
후, 후.
하늘이가 안 보인다, 오늘?
누구야?
응.
닐, 닐.
왔잖아요, 지금.
치즈 왔잖아요.
봤어? 치즈?
차릴 라디오 왔잖아요.
치즈가 어디 있는데? 속에 들어와 있다고?
아니, 아니. 게임.
게임에 들어와 있어?
거기도 계시는데?
거기도 있대요.
응, 계셨네.
헐. 십이 강. 한 방에 갔어, 씨. 아, 진짜 부러워 죽겠네.
뭐야? 아, 와.
나 그냥 질른 거야. 안전강화야.